자 오늘은 간단한 체크스테이크와 허브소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체크스테이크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미트홀 이런 쇼핑몰에서 340g짜리로 세팩 들어있는 걸 샀고요. 그냥 검색해서 적당한 걸산 거라 광고나 이런 건 아닙니다. 먼저 포장을 뜯고 겉면을 깨끗하게 닦아준 다음 소금 후추를 뿌려줍니다. 두꺼운 스테이크를 조리하는 방식으로는 리버스 시어링을 가장 선호하는데요. 리버스 시어링은 오븐을 활용해서 고기를 원하는 온도로 먼저 조리한 다음 이후에 겉면을 지지는 방식으로 마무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냥 오늘은 아침부터 열기세기 싫어서 그냥 수비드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수비드는 진공포장된 식재료를 일정한 온도에물 안에 넣고 물 온도와 식재료의 온도가 똑같아질 때까지 조리하는 방식입니다. 불을 쓰지도 않고 온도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어 편리하기도 합니다. 수비드를 하기 위해선 지퍼락에 담아줘야 하는데요. 지퍼락을 조금만 남기고 거의 잠근 채로 물에 담그면 물이 지퍼락 안에 공기를 밀어내서 진공포장과 비슷하게 됩니다. 잘 됐죠? 이 상태로 지퍼락을 잠그면 쫀쫀하게 밀착된 상태로 수비드를 할수 있습니다. 수비드 온도는 섭씨로 55도, 화씨로는 131도입니다. 시간은 1시간 반을 할 거고요. 수비드를 하기 위한 온도가 맞춰지면 고기를 담궈두고 떠오르지 않게 숟가락 같은 걸 하나 얹어줍니다. 수비드가 되는 사이 스테이크와 같이 먹을 간단한 허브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 이탈리안 파슬리와 레몬즙, 올리브 오일, 다진 마늘, 소금, 후추로만 만드는 심플한 소스인데요. 먼저 생 파슬리를 잘게 다져줍니다. 허브를 다질 때는 샐러드, 탈수기 같은 걸 이용해서 미리 물기를 다 빼준 다음 다지는 게 좋습니다. 파슬리를 다 다졌으면 소스를 만들 보울에 옮겨 담고 다진 마늘 1개 반 분량 정도 레몬즙, 올리브 오일, 소금과 후추를 넣고 섞어줍니다. 새콤 짭짜름한 신선한 맛이 나는 소스가 되는데요 그냥 먹으면 맛이 좀 강할 수 있지만 스테이크와 함께 먹는다면 아주 괜찮은 소스입니다 소스는 정해진 레시피가 있는 게 아니라 맛을 보면서 본인의 입맛대로 재료를 추가하거나 빼시면 됩니다 좀더 새콤하게 먹고 싶으시면 레몬즙을 더 넣으면 되고 조금 시거나 짜다 싶으면 올리브 오일이나 파슬리를 좀더 넣으면 됩니다 우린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요리하시면 됩니다 다 만든 소스는 잠시 치워놓고 이제 고기를 구울 겁니다. 카놀라 오일이나 식용유를 한 바퀴 둘러준 다음 연기가 날 때까지 뜨겁게 달궈줍니다. 이미 스테이크는 다 익은 상태라 겉면만 아주 짧게 지져줄 겁니다. 고기 구워지는 소리를 안 듣고 지나칠 순 없죠. 모든 면을 약 30초에서 1분가량 색깔이 잘 나도록 구워줍니다. 이미 수비드로 완벽하게 익힌 스테이크라 겉면에 마이야르 반응만을 일으키는 게 목적입니다. 마이야르 반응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승호아빠님의 채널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색깔이 잘 났다면 도마에서 5분 정도 레스팅링해주고 예쁘게 잘라줍니다. 수비드로 익혀서 끝에서 끝까지 색깔이 아주 잘 나왔죠? 잘 썰어둔 스테이크를 접시에 옮겨 담고 아까 만들어둔 그레몰라타를 위에 얹으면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세요.